한국은행 공사 현장에서 또 1명이 숨졌습니다. 지금 이 건설 현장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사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지금 대책도 없고 공사 발주하는 지자체들이 생각이 있는지 없는지 허가만 내주면 되느냐고. 허가를 내줘야 될 사항은 또 허가를 안 내줍니다. 그러면 허가를 내주시면 감독을 해야 되는 게 지자체장들이 아니냐 말입니다. 이 공무원들이 앉아서 뭐 하느냐 말입니다. 지금 옛날 맨시로 많은 사람들이 대면으로 찾아오는 사람도 없는데 지금 이 자치단체장들 지금 공무원들이 지금 얼마나 놀고 있습니까? 노는 데는 놀고 허가를 내줬으면은 감독을 철저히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날마새모 공사 현장에서 사람이 사망을 하고 무너지고 이 대한민국이 어떻게 되려고 이렇게 5년 동안 완전히 지금 대한민국이 썩어있습니다. 이 공무원들도 뺀대 들고 전부 다 앉아서 책상 앉아서 자리만 지키는 겁니다. 뭐 하느냐고 지금. 허가를 내주시면은 공무원들이 나가서 확인도 하고 그래 해야 되는 거 아니냐 말입니다. 서류상 허가만 내주면은 거의 끝이냐고. 대한민국을 지금 파괴하고 있는 세력이 공무원들이라는 겁니다. 경찰, 검찰, 판사, 전부 공무원들, 이 사람들을 먼저 정리 안 하면은 이 나라는 걷잡을 수 없이 사망자 발생만 하는 겁니다. 우리가 법으로 무조건 규제하고 무조건 하는 게 문제가 그 법을 만들었을 때는 집행을 하고 그 법에 조금이라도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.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?
어떤 나라든지 공무원이 썩어삐면은 그 나라가 파괴되는 겁니다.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지금은 다른 나라보다 작습니까? 미국의 일본보다 공무원들이 사람 인원수 비해 가지고 우리가 공무원이, 한국의 공무원이 제일 많습니다. 그리고 요즘은 대면도 안 하고 많은 사람들 찾아가지도 않는데 지금 행정이 지금 어떻게 되어가는 거 아닙니까? 엘로 해줘야 될 허가는 안 해주고, 그러고 의뢰자들이 찾아가면은 방법을 찾아서 이 방법이 있는지 저 방법이 있는지 해가 있다고 해가지고 이거를 해줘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무조건 안 된다. 이 공무원들 지금 이렇게 가면은 반줄이 됩니다. 뭔데 그 공무원이 이렇게 많아요 지금. 문재인 정부 들어서가 공무원이 더 많아졌단 말입니다. 그러면 뭐 공무원이 많으면은 그만큼 서비스가 좋아지느냐? 서비스는 빵점인데 더 나쁜데. 그래서 문재인 정부가 한심하다고 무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. 건설 현장에서 많은 사람이 지금 죽어나가고 있는데, 그래 한 사람 죽고, 자 그 사람들 법에 어긋났다고 자 구속시켜가지고 징역 산다. 무엇이 변하게 했습니까? 그렇게 저기 되기 전에 정부가 또 국회의원 이 사람들이 법을 정확하게 만들든지, 그래 안 하면은 공무원들이 나서서 현장에 이는 문제가 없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.